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세이브 더 도지 라는 게임 한번 해볼 거고요. 이 게임이 진짜 광고로 엄청 많이 나왔는데, 자, 저번에 이거랑 비슷한 한 이상한 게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여러가지 게임들이 합쳐져 있는 걸 했었거든요. 어찌됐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세이브 더 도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가보자. 일 레벨. 제가 이거를 이미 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오 oh yes. 그렇지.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 개를 지켜주면 되는 게임이거든요. Collect. Yes. 오, 광고가 안 나와. 야, 이게 유튜브 광고로는 되게 많이 나오더니 실제로 게임 안에서 광고가 안 나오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강아지를 지켜주면 되는 것이죠. 제가 이거를 한번 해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할 줄 압니다. 좋아요. Yes, baby. 아, 광고 제거 있으면 광고 제거 하나 살까? 광고 제거 있나요? 없어. 광고 제거 없음. 일단 위쪽에 이 연필 에너지가 있어가지고 연필을 많이 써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에너지가 답니다. 요거를 이제 다 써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별을 하나밖에 못 받는 것이죠. 좋아요. 가보겠습니다. 음, 아, 밍, 뭐, 이렇게. <laughs> 아! 아! 아파! 아! 아, 까비! 아! 아, 버틸 수 있었는데. 아, 다시 해봐야지. <laughs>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제대로 할게요. 제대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못 들어오잖아. 이게 아직 레벨이 초기라서 그런지 상당히 쉽네요. 너무 쉬워가지고 장난 좀 쳐봤습니다. 레벨 삼 클리어! 다음.
밍모님, 벌집을 감싸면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어요.
아, 벌집을 감아요? 어? 제가 원래 하던 게임은 벌집을 감는 게 안 됐는데 이건 되나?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잖아. 벌집을 통과하잖아, 이 사람아. 이거 정말. 요거는 딱 봐도 이 벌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이 방어막을 뚫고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못 나오게 해야겠죠? 약간 갈고리를 걸어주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러면 못 나오겠... 어. 자, 그렇다면은 갈고리를 좀 더 크게 하면 되겠죠? 사각형으로. 더 크게 해야지. 어? 됐다. 이제 진짜 못 나온다. 하하하하! 녀석들!
멍청하구나. 그걸 못 나오다니.
좋아요. 무식한 벌들 가둬버렸습니다. 다음 레벨 오. 이거는 무엇인가? 아래쪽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가시 쪽을 막아줘야 돼요. 가시 쪽을 막아주면서 동시에 위쪽에서 날아오는 벌들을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요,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되지 않을까?
아, 너무 쉽네. 바로 클리어. 예. 빨리 깨면 광고 안 나오나? 나오네요. 와, 무조건 한 판당 광고 하나야? 이 광고 제거 없어요? 진짜? 광고 제거 진짜 없는 거야? 심하잖아. <laughs> 돌아버리겠네 진짜. 자, 여기 아래쪽에 강아지 세 마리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런 식으로 감싸주면 되겠지라. 와우.
와이파이 끄고 해보세요.
와이파이 끄면 <laughs> 여러분 생방송을 꺼야 돼요. 어, 뭐야? 아, 너무 넓게 했나 공간을? 짧게 해줘야겠네. 아, 오케이. 딱 됐어. 이러면 못 나가겠죠? 와이파이를 끄면 여러분들 방송을 꺼야 돼. 여러분들이 방송을 못 보잖아요. 에이. 아, 광고 보기 쉽지 않은데. 근데 사실 여러분들 어차피 광고를 볼 거라면 double collect를 눌러서 광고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 돈도 두 배로 받고 어차피 광고도 보고, 어차피 광고는 봐야 할 것인데. 어? <laughs> 얘네를 이렇게 어. 레벨 세븐입니다. 여기 또 어떻게 하나? 왼쪽에 독극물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빠지면 안 되겠죠? 그러면 절대 안 빠지게 만들어주면 되잖아. 어떤 식으로? 요런 식으로. 호다닥. 와, 근데 되게 단단하다. 원래 이 선이 이렇게 단단하지 않은데. 게임이 좀 쉽네요. 요 게임은 좀 쉽다. 제가 했던 건 좀 어려운 버전이었나봐요.
학교가 금방.
아래쪽에 가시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벌집이 있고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빠져나가야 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라바라바라바라 사각형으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아, 근데 그러면은 이 바다에 빠질 수도 있어. 사각형으로 만들면. 근데 한번 해볼까? 어차피 실패해도 광고 안 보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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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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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와우. 구 레벨입니다. 오른쪽에 벌집, 아래쪽에 벌집 두 개. 과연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너무 쉽군요. 또 사각형으로 이렇게 지켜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벌들 괘씸하니까 벌들에게 가시의 맛을 좀 느끼게 해주겠습니다. 별 세 개까지만. 녀석들! 좋아요, 좋아요. 가볍게 클리어. 다음 광고는 뭘까? 궁금하다. 퍼즐 오브 제트인가요? 아! 맞췄습니다! 좋아. 바로 퍼즐 오브 제트인 거 맞춰버렸죠? 다음 네. 광고는 또 뭔지 맞추는 맛이 있겠구만. 오케이. 여기에 벽이 있습니다. 이 벽에 걸쳐가지고 이 강아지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그쵸? 어? 어? 아! 이미 별 세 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별 세 개를 따야 되잖아. 이것도 되나? 아! 빠져버린다. 이 무조건 빠져버리네요. 그럼 무조건 여기 걸쳐야 되네. 최대한 이 심을 아끼고 싶어. 어? 안 됐는데? 어? 어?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어. 이거죠? 아, 좀 재밌게 하고 싶은데 별 세 개를 또 지키고 싶고 그러네. 자, 여기 또 어떻게 해보실 것인가. 그림을 좀 그려볼까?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따봉하는 졸라맨. 아, 일단 게, <laughs> 일단 게임은 깨야겠다. 약간 그림 유튜버 느낌 나게. 어, 뭐 뭘 그려야 되지? 그 최근에 유행했던 안경, 그 아시죠? 치렁치렁 이렇게 되어 있는 안경, 그걸 한번 묘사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엔 뭘 그려볼까? 내 눈앞에 있는 것들을 좀 그려보고 싶은데. 정답! 치킨! 아, 아 이걸 실패하네. 모르겠다. 그냥 하자. 내 말씀이 clear. Do you like this game? 난 진짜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 게임하는 시간보다 광고 보는 시간이 진짜 더 많다. 이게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게임들 한 두 판에 한 번 꼴로 나왔단 말이죠? 좀 양심적인 건 세 판에 한 꼴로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한 판에 하나씩 나오냐? 진짜 양심을 반 말아 먹었다. 아이씨, 그대로 해라 그냥. <laughs> 아, 안 해. 아, 안 할래요. 아, 못하겠어요. <laughs> 야, 씨! 적당히 해! 와, 어떻게 이럴 수 있니? 아, 이건 말이 안 돼. 내가 게임을 잘못 찾았나, 여러분들? 아닌데, 이것도 천만 명이 다운받, 다운받았다는데. 아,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세이브 더 도지! 예, 어, 선을 그려서 강아지를 지키는 게임이었고요. 재미는 있습니다만, 아니, 광고가 너무 나오니까 그냥 게임에 집중이 하나도 안 돼요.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 좀 이거랑 비슷한데 광고 안 나오는 게임 아시면 여러분들 댓글로 좀 많이 알려주세요. 차라리 그거라는 게 낫겠어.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밍 나이 밍바.